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크리스마스 도서에서 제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제가 궁금했던 도서는 A Christmas Surprise?
음,
네, 크리스마스 책이에요.
아, 네. 크리스마스, 예, 크리스마스 책. 저, 또 안경을 좀 가지고 와도 될까요?
아, 네네네.
잠깐만요. 네. 책을 보려니까 또 안경이 필요하네요.
<laughs> 네, uh, the Smiths are around the tree.
네.
It's early on Christmas morning.
아,
크리스마스 morning, 이른 아침이에요.
이른 아침에, 예.
크리스마스 이른 아침. 그다음에 the kids look at the presents. They can't wait.
음,
그래서 아이들이 선물들을 보고 있고, 네, 기대가 되는, 네, 기다릴 수가 없어요.
음, 음. 기다리는 막, 어, 없어요. 막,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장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이제 트리 밑에 present 선물도 있고.
음. 예, 뭔가 막 기대되는 그런 분위기네요.
미국에서는 크리스마스가 되게 크거든요. 막 이렇게 집에 가면은 이제 무조건 트리 하나씩 있고, 이제 트리 막 예쁘게 장식해놓고, 이제 어, 굴뚝 있는 집은 이렇게 굴뚝 앞부분에 양말 걸어놓고 산타 할아버지가 내려와서 거기다 선물 놓고 가신다고.
네. 음, 아, 아.
그 한국에서는 막 트리도 안 해놓고 선물도 안 놔요?
애들은 그냥 책에서 읽고 뭐 듣고 해서 굴뚝으로 산타 할아버지가 들어와서 선물을 놓고 갔다?
아,
뭐 이런 개념으로 그냥 듣고 있는데, 근데 아파트에 사니까 우리 굴뚝 없는데 산타 할아버지 어디로 들어왔어? 그런 질문도 가끔 들어보기도 했었어요.
음,
어느 정도 애들이 크고 나니까 물어보지도 않더라고요.
아.
음, 네.
그러면 그 다음 볼까요?
Mom says, "Wait, Mary, there's still one more." Mary sees another box. It has a pretty ribbon on it. 오, 잘 읽었나요?
오, 잘하셨어요.
오, <laughs> 아, 근데 그림 보니까 여기 칠면조가 있어요.
네. 네. 어, 네네.
아, 근데 이 칠면조를 꼭 먹어야 되는 어떤 이유가 있나요?
옛날에는 이제 닭이나 소 같은 경우에는 우유를 만들 수 있고 계란을 만들 수 있어서 되게 중요한 동물이었는데 칠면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을 낳는 게 닭보다 빠르지가 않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되게 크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런 날에는 칠면조를 먹기 시작했다는 썰이 있어요.
아, 크잖아요. 예. 아, 아, 그러니까는 자주자주 나한테 이렇게 도움을 주는 동물은 가축은 나 또 보호하고 어, 수익성이 떨어지는 칠면조를 먹었다.
네. 네, 그래서 칠면조가 또 크잖아요.
아, 맞아, 맞아.
네, 크니까 이제 여러 명이 먹을 수도 있고.
크네. 그러네요. 아, 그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아, 크니까 여럿이 같이 파티를 즐겨야 되니까 닭 한 마리는 부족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해가 가요. <laughs> 한국과 미국에서 양쪽에서 살아보셨으니까 한국에는 없고 미국에만 또 특별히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문화도 또 있나요?
어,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어,
Advent Calendar이라고 네, 하루하루 이제 새해가 올 때까지 그 날짜를 이렇게 준비를 해서 거기에다가 조그만 선물을 준, 준비를 할 거예요.
어, 네. 아, 그러면 새해가 오기 전에 그 하루하루 카운트다운처럼 뭐 그렇게 되는 건가요?
네, 원래는 크리스마스까지인데 저희가 이제 저희는 새해를 목표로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기 위해서 Advent calendar를 한번 만들도록 할게요.
네네네. 아, 어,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 이렇게 Advent calendar이 완성되었는데요. 네, 어떠세요?
처음 해보는 거라서 참 신기해요.
내일부터 이제 선물 하나 뜯어서 보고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렇게 쭈루루 올라가시면 돼요.
네. 아,
네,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뭐가 들었을까요? 궁금해요.
그리고 저희 마지막에 삼십일 일은 엄청 큰 거. 이건 소리가 좀 다르죠?
소리가 나는데요? 어, 큰, 큰 소리가 나는데요?
뭐가 들었을까요? 네, 그리고 선물 하나가 더 있어요.
<laughs> 네.
짠!
아, 짠! Hi, 도도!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얼마 전에 아이들 그림 대회가 있었는데 이렇게 달마다 어, 그림 대회에서 수상한 아이들의 그림을 저희가 이렇게 달력에 넣었어요.
음. 음. 와. 근데 이게 학생 애기들이 그린 그림이에요?
네네네.
와우, 와우.
이월.
이렇게 잘 그려요?
네, 되게 잘 그리죠.
와, <gasps> 진, 그러네요.
색칠도 되게 잘하고 그림도 되게 잘 그려요.
와우.
So, Olivia, 이번 한 해 동안 영어 공부도 정말 열심히 해주셨고, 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영어 공부하는 모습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할게요. 선생님도 새해에도 또 좋은 일 많이 있으시고 늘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으로 또 일 년을 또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많이 받으세요.
네. 와!
<laughs> 지난번에 영어 선생님이랑 달력을 만들면서 새해를 맞이하는 하루하루를 카운트다운 할 때 마지막 날 뜯어보라고 특별히 저한테 만들어준 선물인데 오늘 좀 뜯어볼 거예요. 음, 뭐지? 나 모르겠네. <laughs> 어떻게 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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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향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ReadingGate.